나의 하루를 가만히 받아주는 너. 은은한 달빛 따라 너의 모습 사라지고 은은한 달빛 따라 너의 모습 은은한 잘안 돼. 오래간만에 차니까. 은은한 달빛 따라 너의 모습 사라지고 나의 하루를 가만히 받아주는 너. 은은한 달빛 따라 너의 모습 사라지고 홀로 남은 골목길엔 수줍은 내 마음만 홀로 남은 골목길엔 수줍은 내 마음만 나의 하루를 가만히 닫아주는 너. 어느 한 달빛 따라 너의 모습 사라지고 홀로 남은 골목길엔 수줍은 내 마음만. 맞나? 나의 아픔을 가만히 안아주는 너. 눈물 흘린 시간 뒤엔 나의 아픔을 나의 아픔을 가만히 안아주는 너. 눈물 흘린 시간 뒤엔 언제나 내가 있어.
눈물 흘린 시간 뒤엔 언제나 내가 있어. 나의 아픔을 가만히 안아주는 너. 눈물 흘린 시간 뒤엔 언제나 내가 있어.
상처받은 내 영혼엔 따뜻한 내 손길만.
여기까지. 상처받은 내 영혼엔 따뜻한 내 손길만. 후렴 들어갈 때까지만 이어고 끝내겠습니다.
나의 하루를 가만히 닫아주는 너. 어느 한 달빛 따라 너의 모습 사라지고 홀로 남은 골목길엔 수줍은 내 마음만. 나의 아픔을 가만히 안아주는 너. 눈물 흘린 시간 뒤엔 언제나 내가 있어. 상처받은 내 영혼엔 따뜻한 내 손길만.
나의 하루를 가만히 닫아주던 너. 어느 한 달빛 따라 너의 모습 사라지고 홀로 남은 골목길엔 수줍은 내 마음만. 나의 아픔을 가만히 닫아주는 너. 홀로 남은 시간 뒤엔 언제나 내가 있어. 상처받은 내 영혼엔 따뜻한 내 손길만.